네, 안녕하세요. 모든 바디와 렌즈를 비교하는 남자 레드미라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풍경사진, 천체사진, 그리고 1635를 능가하는 더욱 극단적인 초광각 사진을 원할 때 이 렌즈들을 고민할 겁니다. 1224 줌렌즈와 1424 줌렌즈입니다. 1224와 1424는 렌즈 제조사의 기술력의 결정체이며 시스템 완성의 한 축입니다. 그런데 오늘 비교할 초광각 렌즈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 렌즈는 소니보다 저렴하며 시그마보다 가볍고 탐론보다 넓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Made in Korea였습니다. 뭘까요? 바로 삼양 슈나이더의 1424 f2.8입니다. 삼양 최초의 그리고 조리개 f2.8의 초광각 줌렌즈입니다. 여러분, 이 녀석입니다. 너무 멋지죠? 소니 알파7C2 그리고 삼양 슈나이더의 1224 f2.8입니다. 정말 너무나도 작고 가벼운 초광각 레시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차세대 초광각 렌즈의 모든 것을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차세대 초광각 렌즈의 성능을 여러분께 객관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 현존 최고의 소니 초광각 줌렌즈인 이 렌즈와 비교해 볼 겁니다. 바로 소니 1224 f2.8입니다. 참고로 소니 124 f2.8의 정가는 399만 9천원이며 삼양 1224 f2.8의 정가는 129만원으로 두 렌즈의 가격 차이는 무려 270만 9천원입니다. 만약 소니 알파7C2와 같은 경박단소 바디에 정말 작고 가벼운 초광각 줌렌즈를 고려 중이신가요? 그러면서도 1635를 능가하는 더욱더 광활한 풍경, 건축, 천체 사진용 렌즈를 고려 중이신가요? 자, 그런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까지의 삼양 렌즈를 초월하는 궁극의 색감, 압도적 선예도, 그리고 저와 같은 최고의 경박단소 초광각 레시피를 구축하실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 좋아요와 구독 꾹 부탁드리며 삼양 슈나이더의 1424 f2.8, 과연 이 차세대 초광각 렌즈가 여러분이 원하시는 이상적인 초광각 렌즈일지, 그리고 소니 최고의 궁극의 초광각 렌즈인 소니 1224 GM과 비교해서 과연 납득할 만한 성능을 보여줄지 레드미라쥬 TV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그럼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두 초광각 렌즈의 크기와 무게, 즉 외형적 스펙 비교입니다. 우선 두 렌즈의 크기와 무게 비교입니다. 왼쪽이 삼양 1424, 오른쪽이 소니 1224입니다. 무게는 소니 1224 847g, 삼양 1424 445g입니다. 두 렌즈의 무게 차이는 420g으로 거의 2배입니다. 조리개 날은 소니 삼양 모두 동일한 9장, 최소 초점 거리는 소니 28cm, 삼양은 18cm입니다. 그 다음은 후드와 필터입니다. 보통 124 그리고 1424와 같은 초광각 줌렌즈는 렌즈의 특성상 후드 그리고 필터의 장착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삼양 1424는 77mm, 77mm 필터의 장착이 가능했습니다. 후드 역시 분리가 가능하며 탈부착이 가능했어요. 초광각 줌렌즈를 사용하며 필터의 사용을 원하셨던 분들께는 정말 엄청난 장점일 거예요. 또한 렌즈의 줌 운용 방식도 다른데 소니 1224는 이너 줌 방식이며 삼양은 경통이 튀어나오는 방식이었습니다. 14mm에서 경통이 돌출되고 24mm에서는 경통이 수납되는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가장 많은 분들이 애용하시는 소니 알파 7C2에 마운트했을 때의 비교입니다. 소니 알파 7C2와 1224 GM입니다. 알파 7C2와 삼양 1424 f2.8입니다. 크기 차이 느껴지시죠? 다른 각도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소니 그리고 삼양입니다. 참고로 배터리와 SD카드를 포함한 소니 알파 7C2와 삼양 1424를 합친 무게는 약 959g으로 소니 124 f2.8의 847g보다 겨우 112g 무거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모든 외형적 스펙을 가진 두 렌즈의 가격 차이는 270만 9천원입니다. 좋습니다. 이제부터는 두 렌즈의 광학적 성능 비교입니다. 과연 삼양 1424가 작고 가볍고 저렴한 만큼 성능 역시도 여러분들이 납득이 가능하실지 실제 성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광학적 성능의 첫 번째 비교는 두 렌즈의 화각 비교입니다. 12mm, 14mm 두 렌즈의 최대 광각 차이는 고작 2mm입니다. 동일한 위치에서 촬영한 소니 12mm와 동일한 위치에서 촬영한 삼양 14mm의 결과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소니 1224의 12mm입니다. 그리고 동일한 위치, 동일한 설정으로 삼양 1424의 14mm입니다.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 차이입니다. 122도의 소니 12mm, 114도의 삼양 14mm입니다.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소니 124의 12mm, 동일한 위치에서 삼양 124의 14mm입니다. 이 정도 차이입니다. 자, 이번 비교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또 민감해하시는 두 렌즈의 선예도 비교입니다. 레드미라쥬 TV 렌즈 비교의 하이라이트죠. 여러분, 과연 삼양 1424 f2.8 이 렌즈가 소니 최고의, 아니 현존 최고의 초광각 줌렌즈라고 각광받는 소니 124GM, 124GM과 비교했을 때 중앙부 그리고 주변부 과연 어느 정도의 선예도를 보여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렌즈 차트표를 활용해 공정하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14mm로 세팅 후 두 렌즈의 중앙부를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조리개 f2.8의 중앙부입니다. 왼쪽이 소니, 오른쪽이 삼양입니다.
조리개 f3.5, 조리개 4.5, f5.6, f8, f10, f14, f18, f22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소니 124GM과 삼양 1424 f2.8의 중앙부 선예도 비교였습니다. 자세히 분석해 보시죠. 먼저 조리개 f2.8의 최대 개방입니다. 네, 소니입니다. 정말 선명하죠? 압도적입니다. 그리고 색수차 억제력 역시 소니가 한 수 위였습니다. 그 다음은 조리개 f3.5입니다. 의외지 않나요? 분명 최대 개방 f2.8에서는 소니의 선예도가 압도적이었는데 조리개 f3.5에서는 소니와 거의 비슷할 정도로 삼양의 선예도가 올라왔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소니가 더 선명하긴 하지만 삼양도 나쁘진 않았어요. 다만 보시는 것처럼 아직 색수차 억제력은 소니가 한 수 위였습니다. 그 다음 조리개 f4.5입니다. 거의 비슷하죠? 이만큼 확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차이라면 원본 이미지로는 거의 구별이 어려울 겁니다. 조리개 f5.6입니다. 이제는 정말 선명도의 차이는 구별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색수차 역시도 이제는 어느 정도 비슷해졌어요. 조리개 f8입니다. 이제는 정말 구별이 어렵죠. 조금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더 선명해 보이시나요? 조리개 f10입니다. 조리개 f14입니다. 이제 두 렌즈 모두 해상력이 조금씩 떨어지는 구간인데 조리개 f14에서는 소니가 조금 더 선명했습니다. 조리개 f18입니다. 마지막 조리개 f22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현존 최고의 초광각 줌렌즈인 소니 124GM과 차세대 초광각 줌렌즈인 삼양 슈나이더 1424의 중앙부 선예도 비교였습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우선 최대 개방 조리개 f2.8에서의 중앙부 선예도는 몇 번을 촬영해봐도 소니의 압승이었습니다. 색수차 역시 소니가 더욱 우수했습니다. 다만 조리개를 f2.8에서 f3.5로 겨우 0.6 스탑 조이면 분명 아직까지는 소니가 더 선명하지만 삼양 역시도 상당히 선명하지 않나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f3.5에서 f10까지의 중앙부 선예도는 이 정도로 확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차이를 느끼기는 어려웠습니다. 다만 조리개 f14부터는 두 렌즈 모두 해상도가 무너지기 시작했으며 이때부터는 소니가 조금 더 선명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두 초광각 줌렌즈의 중앙부 선예도 비교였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주변부입니다. 중앙부가 아닌 주변부. 과연 두 초광각 줌렌즈의 주변부는 어느 정도의 선예도 차이가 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조리개 f2.8입니다. 네, 최대 개방은 역시 소니입니다. 압도적이네요. 그 다음 조리개 f4.5 역시 소니죠.
조리개 F8입니다. 이제는 거의 비슷하죠? 조리개 F10 비슷합니다. 조리개 F14, 조리개 F18, 마지막 F22입니다. 여러분, 두 초광각 줌렌즈의 중앙부 그리고 주변부의 선예도 어떠셨나요? 399만 9천원의 소니 124 f2.8과 129만원 삼양 1424 f2.8의 중앙부, 주변부의 선예도 비교였습니다. 현존 최고의 초광각 줌렌즈 소니 124GM과 삼양 슈나이더의 1424 f2.8의 선예도 비교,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자, 선예도에 이은 두 번째 성능 비교는 역시 색감, 색감 비교입니다. 과연 두 초광각 렌즈 중 어떤 렌즈의 색감이 더 마음에 드실지, 그리고 삼양 렌즈 특유의, 그리고 삼양 렌즈의 최대 단점 중 하나였던 옐로우기, 과연 삼양 슈나이더의 1424 f2.8은 그 옐로우기를 잡았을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body white balance는 5500 켈빈으로 고정하고 촬영되었습니다. 먼저 소니입니다. 5500 켈빈으로 촬영한 이미지입니다. 두 번째, 동일한 위치, 동일한 설정에서 삼양 1424입니다. 비교해 보겠습니다. 왼쪽이 소니, 오른쪽이 삼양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조금 놀라지 않으셨나요? 저는 솔직히 많이 놀랐습니다. 와, 삼양 슈나이더의 1224 f2.8. 지금까지 삼양 렌즈의 최대 단점 중 하나였던 옐로우기가 사라졌다는 겁니다. 피규어의 바지를 봐주세요. 오히려 왼쪽의 소니가 옐로우기가 느껴질 정도죠. 놀랍습니다. 다른 결과물도 보여드릴게요. 실내입니다. 왼쪽이 소니, 오른쪽이 삼양입니다. 동일하죠? 정말 삼양에서는 처음 느껴보는 색감이에요. 물론 옐로우기는 사라졌지만 개인적으로는 약간의 파란기가 느껴지기도 하는데 이 부분은 약간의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실내에서는 태양빛 때문에 소니 1224의 색감도 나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실내에서의 색재현율은 삼양이 실제에 더 가깝지 않나 생각되었습니다. 이제 옐로우기로는 삼양을 깔 수 없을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두 렌즈의 세 번째 비교는 AF. 두 초광각 렌즈의 AF 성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소니 124의 최소 초점거리는 28cm이며 삼양 1424는 18cm입니다. 이제부터 handheld, 매우 극단적인 handheld로 두 렌즈의 AF 성능을 확인해 볼 겁니다. 두 렌즈의 AF 질감, AF 전환 속도, 그리고 최소 초점거리를 고려하며 두 렌즈의 AF 성능을 확인해 주세요. 포커스 모드는 중앙, 두 렌즈 모두 14mm로 세팅 후 촬영했습니다. 먼저 소니 1224 GM입니다.
삼양 1424 f2.8입니다. 어떠셨나요? 두 초광각 렌즈의 AF 질감, AF 전환 속도, 그리고 최소 초점거리에 따른 AF 비교였습니다. 두 렌즈 모두 초광각임에도 불구하고 AF는 굉장히 빠르며 정확하고 부드러웠습니다. 다만 근접 촬영은 최소 초점거리가 10cm나 더 짧은 삼양이 더욱 익사이팅하고 효율적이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번에는 두 초광각 렌즈의 보케 비교입니다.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소니 1224 GM입니다. 13mm 그리고 조리개 f2.8에서의 보케입니다. 그 다음 동일한 위치, 동일한 설정으로 삼양입니다. 비교해 보겠습니다. 왼쪽이 소니, 오른쪽이 삼양입니다. 먼저 두 렌즈의 가장 큰 차이점은 보케의 크기였습니다.
동일한 위치, 동일한 조리개임에도 불구하고 보케의 크기 차이가 존재했습니다. 상당한 차이죠. 그리고 중앙부 보케의 이미지입니다. 왼쪽이 소니, 오른쪽이 삼양입니다. 중앙부 보케는 두 렌즈 모두 원형에 가까운 예쁜 이미지였습니다. 다만 주변부 보케는 큰 차이점을 보여줬는데 왼쪽이 소니, 오른쪽이 삼양입니다. 다르죠? 삼양은 평범한 레몬형의 보케인 반면 소니는 원형에 가깝긴 하지만 조금은 일그러진 형태의 보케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렌즈의 보케가 더 마음에 드시는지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 다음은 두 렌즈의 빛갈라짐 비교입니다. 초광각 렌즈로 야경 풍경 사진을 촬영할 때 빛갈라짐 정말 중요하죠. 참고로 조리개날은 두 렌즈 모두 동일한 9장입니다. 과연 동일한 9장의 조리개날로 어떤 빛갈라짐을 보여줄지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조리개 F4입니다. 조리개 F8, F11, F18, F22입니다. 네, 이 부분은 저와 여러분이 동일한 결론을 내렸을 겁니다. 광학적, 취향적, 이 모든 것을 고려했을 때 의심할 여지 없이 소니 1224GM의 압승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초광각 렌즈에서 정말 민감하고 중요한 distortion, 즉 왜곡 비교입니다. 초광각 렌즈에서의 왜곡 억제력 너무 중요하죠. 동일한 화각에서 과연 어느 정도의 왜곡이 발생할까요? 비교해 보겠습니다. 바디의 왜곡 보정은 off인 상태입니다. 먼저 소니 1224의 14mm입니다. 그 다음 동일한 위치에서 삼양 1424의 14mm입니다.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차이가 느껴지실 겁니다. 동일한 14mm로 촬영했지만 확실히 왜곡 억제력은 소니가 압도적이었어요. 그럼 이번엔 바디의 왜곡 보정을 켜고 촬영해 보겠습니다. 먼저 소니입니다. 삼양입니다. 비교해 볼게요. 어떠신가요? 거의 비슷하죠? 왜곡 보정을 켜고 촬영을 하니 소니, 삼양 역시 왜곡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만큼 distortion이 보정되었습니다. 훌륭하네요. 보정 전, 보정 후에 소니, 보정 전, 보정 후에 삼양 1424의 14mm입니다. 참고로 왜곡 보정을 사용할 수 없는 RAW 촬영 유저분들은 삼양 사이트를 방문하면 렌즈 프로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비교는 두 렌즈의 vignetting, vignetting 비교입니다. 동일한 위치, 동일한 설정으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최대 개방 조리개 f2.8, f3.5, f5, f8, f11, f14, f18, 마지막 f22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여기까지가 소니 최고의 초광각 줌렌즈인 소니 1224GM 그리고 차세대 초광각 줌렌즈인 삼양 슈나이더의 1424 f2.8의 비교였습니다. 삼양과 슈나이더가 함께 제작한 Made in Korea의 차세대 초광각 렌즈, 제 결론을 짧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선예도는 최대 개방 f2.8을 제외한다면 f3.5, f5.6, f8 중앙부의 선예도는 거의 비슷하지 않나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비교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이었던 색감입니다. 기존 삼양 렌즈의 최대 단점이었던 옐로우기가 완전히 사라진 최초의 삼양 렌즈가 아닌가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AF 성능 역시도 소니와 비교해 전혀 손색 없이 매우 빠르고 부드러웠으며 최소 초점 거리가 10cm나도 가깝기 때문에 더욱 압도적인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보케는 두 렌즈 모두 개성이 있기에 어떤 보케가 더 우수하다 판단하기는 어려웠습니다. 다만 최대 개방에서의 왜곡, 최대 개방에서의 vignetting, 빛갈라짐은 GM이 압도적이었습니다. 물론 이와 같은 단점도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거의 3배 가까운 가격 차이, 그리고 2배 가까이 더 작고 가벼운 외형으로 소니 알파 7C2 궁극의 경박단소 초광각 렌즈를 원하시는 분들께 저는 삼양 슈나이더의 1424를 추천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비교 리뷰는 여기까지며, 만약 여러분이 나가시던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다음에는 삼양 1424 f2.8과 완전 동급인 시그마 1424 f2.8과의 비교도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니 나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 꾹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번 더욱더 재미있고 더욱더 유익한 비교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